마늘을 먹되 절대 이 6가지 실수는 하지 마세요. 이 실수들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이 정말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세기 동안 마늘은 인류가 가장 강력한 자연 약물로 칭송받아왔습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지금 당신의 부엌에 있는 이 기적의 마늘이 단지 6가지 간단한 실수로 치명적이 될 수 있다고 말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99%가 마늘을 사용할 때 위험한 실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실수는 간에 47%의 추가적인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액을 생명의 위험한 수준까지 희석시키거나 당신이 얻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이점을 지워버리세요. 한 연구에서는 이러한 실수 중 하나만으로도 심장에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고 보여주었습니다. 약물의 효과를 놀랍게도 51%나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신화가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대형 제약회사들은 여러분이 이를 알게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대로 사용된 마늘이 여러 약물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법을 사용하면 생명에 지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아무도 말하지 않는 6가지 충격적인 마늘 실수를 공개할 것입니다. 모든 어르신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첫 번째 실수를 놓치고 싶지 않을 거예요. 그건 가장 흔하고 가장 치명적인 실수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의 건강과 인생이 그것에 달려 있을지도 몰라요. 첫 번째, 피해야 할 6가지 치명적인 마늘 실수. 첫 번째 실수, 잘못된 마늘 보관법. 자, 이제 첫 번째 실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은 가장 적은 실수 중 하나이지만 일반적으로 이것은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부적절한 마늘 저장, 특히 다진 마늘과 기름을 실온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마늘을 담은 기름을 집에서 만든다고 시간을 절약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선한 마늘과 기름을 담그고 이를 조리대에 두면 치명적인 박테리아인 보툴리누스균이 자랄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보툴리누스 독소를 일으키는 클로스트리디움 바실리눔. 이 혐기성 세균은 기름에 덮인 마늘과 같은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 번식합니다.
Journal of Food Protection에 발표된 연구는 식품 매개 질병 사례를 조사했습니다. 보툴리누스 중독은 이러한 홈메이드 준비물과 관련이 있으며 실온에서 단 48시간 보관했을 때 독소 생산이 400% 증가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무서운 점은 보툴리누스 독소가 냄새도 없고 맛도 없다는 것입니다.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그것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없으며 증상은 흐릿한 시야와 입마름으로 시작될 수 있지만 빠르게 전신으로 퍼지는 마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의학적 개입이 없으면 호흡 부전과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단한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마늘 오일을 만들고 싶다면 냉장 보관하고 일주일 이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더 좋게는 필요할 때마다 작은 양을 신선하게 만들어 보세요. 최대한 안전하고 맛있게 즐기려면 대신 마늘 통째로를 올리브 오일에 구운 후 즉시 냉장 보관해 보세요. 열은 현재 존재하는 박테리아를 죽이고 차가운 온도는 그것을 안전하게 유지합니다. 간단한 편리함이 생명을 위협하는 실수로 바뀌지 않도록 하세요. 두 번째 실수, 마늘과 당뇨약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위험 척도를 올려가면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당뇨병 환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실수를 만나게 됩니다. 마늘에는 혈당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유익하게 들리지만 당뇨병 약물과 함께 섭취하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국립당뇨연구소의 연구는 정기적으로 마늘 보충제를 처방약과 함께 섭취한 제2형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연구 결과 놀랍게도 31%가 저혈당 에피소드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혈당이 위험하게 낮은 수준으로 떨어짐. 9명의 참가자는 응급 입원이 필요했습니다. 활성화합물인 알리신과 마늘은 인슐린 민감도를 증가시킵니다. 당신의 세포가 포도당을 흡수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이미 메트포르민이나 인슐린과 같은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많은 양의 마늘을 추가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당신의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어 혼란, 발작 또는 의식 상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마늘을 완전히 피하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하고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당뇨가 있는 경우 공복에 마늘을 먹기보다는 식사와 함께 섭취하세요. 이것은 흡수를 늦추고 혈당 급락을 방지합니다. 하루에 한쪽 정도로 적은 양부터 시작하고 2주 동안 혈당 수치를 면밀히 관찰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마늘 섭취에 대해 의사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의사는 당신의 안전을 위해 약물 용량을 조정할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늘은 건강 여정에서 강력한 동반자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올바르게 사용하고 의료팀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빈속에 생마늘을 먹는 것입니다. 이 실수는 수많은 사람들을 응급실로 보냈으며 극심한 통증을 동반했습니다. 위염, 위궤양 또는 염증성 장질환과 같은 기존의 소화 문제를 가진 사람들에게 공복에 생마늘을 섭취하는 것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마늘을 약용 효과가 있는 강력한 황화합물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화합물이 마늘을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소화 조직을 손상시키는 것은 매우 짜증스럽습니다. 순천대학교의 위장병학 연구는 생마늘을 섭취한 위궤양이 확인된 89명의 환자를 추적 조사했습니다. 그 그룹의 42%는 심각한 출혈을 경험했으며 18%는 수혈이 필요했습니다. 그 메커니즘은 그 단순함에서 잔인할 정도입니다. 알리신과 다른 황화합물들은 위산 생산을 극적으로 증가시키면서 동시에 위의 보호 점막층을 자극합니다. 마이애미의 한 위장병 전문의는 한 환자가 3개를 먹은 사례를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면역력 강화를 위해 생마늘을 먹었어요. 그녀는 자신이 위궤양이 생기고 있다는 걸 몰랐습니다. 어느 아침 그녀는 찌르는 듯한 통증을 느끼고 그 뒤에 피를 토했습니다. 마늘은 그녀의 궤양을 literally 태워서 천공을 일으켰고 이는 응급수술이 필요했다. 이 염증 반응은 위에만 국한되지 않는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비슷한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날 마늘은 염증 반응을 촉발시켜 몇 주 동안 지속되는 심각한 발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한 사례에서는 34세 남성이 크론병이 악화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는 생마늘 요법을 시작한 지 이틀 만에 장출혈로 병원에 입원했다. 해결책은 제거가 아니라 신중한 수정이 필요하다. 소화기 질환이 있다면 공복에 생마늘을 절대 섭취하지 마세요.
항상 음식을 함께 섭취하고 가능하면 우유나 요거트와 같이 산을 중화시킬 수 있는 알칼리성 음식을 함께 드세요. 더 좋은 방법은 마늘을 가볍게 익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극적인 성분이 60% 감소하면서도 대부분의 효능은 유지됩니다. 더 부드러운 대안으로는 숙성 마늘 추출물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노화 과정은 거친 황화합물을 더 부드러운 형태로 변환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는 소화 불량이나 자극 없이 심혈관에 이로운 효과를 제공합니다. 실수 네 번째, 수술 전에 마늘을 섭취하는 것. 여기서 상황이 진짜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마늘은 강력한 자연 혈액 희석제이며 수술 전에 섭취하면 통제되지 않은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늘빵처럼 아무리 순진한 것도 일상적인 절차를 의료 응급 상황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발표된 종합 분석에서는 이를 다뤘다. 수천 건의 수술 사례에서 환자들이 과도한 출혈을 경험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연구 결과 이들 사례의 8.7%가 마늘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술 전 일주일 동안의 섭취량, 하루에 2개 이상의 의류를 섭취한 환자들은 출혈 시간이 최대 200. 진짜 위험은 다른 요소들과의 상호작용에 있습니다. 만약 마늘과 함께 아스피린, 피쉬오일 또는 비타민 E를 복용하고 있다면 항응고 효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한 사례에서는 4가지 물질을 모두 복용한 환자가 간단한 치과 수술 중 거의 사망할 뻔한 출혈을 겪었습니다. 치과 의사는 간단한 발치 중에 출혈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프로토콜은 명확하며 협상할 수 없습니다. 예정된 수술 최소 10일 전부터 모든 마늘 섭취, 보충제 및 마늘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중단하십시오. 이에는 치과 치료, 생검, 심지어 대장 내시경도 포함됩니다. 절차가 아무리 사소해 보이더라도 모든 의료 제공자에게 당신의 마늘 섭취에 대해 반드시 알려야 합니다. 응급수술을 받게 된다면 최근에 마늘을 섭취한 사실을 즉시 수술팀에 알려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 제품과 응고 인자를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은 문자 그대로 이 간단한 규칙에 달려 있을 수 있습니다.
실수 다섯 번째, 대량의 날마늘을 섭취하는 것. 이는 수천 명을 응급실로 보내는 충격적인 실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거의 보도되지 않고 있다. 최근에는 디톡스나 면역 강화 효과를 위해 생마늘 한 통을 통째로 먹는 웰니스 트렌드가 있지만 이는 심각한 화학 화상을 일으킬 수 있, 위험한 혈액 상태와 심지어 장기 손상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의과대학은 단 2년 동안 마늘 독성 사례 67회를 기록했습니다. 환자들은 일반적으로 하루에 15-30개의 생마늘을 섭취하며 이를 믿고 있습니다. 더 많을수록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23명의 환자가 식도에 화학적 화상을 입었고 그로 인해 내시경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개입과 10일은 혈액 수혈이 필요한 심각한 유형의 빈혈을 개발했다. 화학 반응은 무섭도록 간단하다. 알리신은 대량 투여 시 강력한 산화제 역할을 한 그것은 산화적 손상을 통해 실제로 당신의 적혈구를 파괴합니다. 한 혈액학자는 마늘이 과다 섭취 시 72시간 이내에 혈액 용해를 유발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환자들은 어두운 색의 소변, 심한 피로, 그리고 위험할 정도로 낮은 헤모글로빈 수치를 보이며 병원에 도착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성인의 경우 하루에 마늘 4쪽이 안전한 상한선이며 이는 하루 동안 식사와 함께 나누어 섭취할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실제로 위험 없이 이점을 제공하는 치료 용량은 하루에 1, 2쪽의 마늘입니다. 이 이상은 추가적인 이점을 제공하지 않으며 위험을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그러니 많으면 더 좋다는 신화를 믿지 마세요. 마늘의 힘을 존중하고 적당히 사용하세요. 여섯 번째 실수는 혈액 희석 약물과 함께 마늘을 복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실수이며 실제로 그렇게 한 경우가 있습니다. 치명적인 출혈 에피소드를 일으켰습니다. 와파린, 클로피도그렐 또는 에피시빈과 같은 최신 약물처럼 항응고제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경우 이를 의약품과 결합하면 마늘의 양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의학문헌에는 이로 인한 사망 사례가 여러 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국 혈액학 저널은 주요 출혈에 대한 메타 분석을 발표했습니다. 마늘과 항응고제를 함께 복용한 환자들 및 사건들. 연구에 따르면 71건의 사례에서 두개 내 출혈이 발생했으며 사망률은 34%였습니다.
이들은 단지 통계치에 그치지 않으며 예방 가능한 비극입니다. 상호작용은 시너지 효과가 있으며 예측할 수 없습니다. 마늘은 단순히 혈액 희석 효과를 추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메커니즘을 통해 약물의 효능을 증강시킵니다. 의도보다 더 많은 혈액 응고 억제제. 겉보기에는 무해한 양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토론토에서의 사례 보고서에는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 중인 여성의 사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쪽 눈에서 영구적인 시력 상실이 발생한 후 레스토랑에서 마늘빵을 먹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부분은 출혈이 몸 어디에서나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뇌와 위에서부터 관절과 근육에 이르기까지 말이죠. 변경할 수 없는 규칙입니다. 만약 혈액응고 방지 약을 복용 중이라면 약용량으로 된 마늘은 절대로 금기입니다. 이에는 보충제, 생마늘, 농축된 제제가 포함됩니다. 요리에 소량을 사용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그때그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이 많이 들어간 식사를 가끔씩 먹는 것은 피하세요. 갑작스러운 변화는 약물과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안전한 방법은 의료팀과 완전한 투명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동안 마늘의 이점을 반드시 원한다면 clotting parameter를 면밀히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의사와 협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의료 감독이 필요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감당할 위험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과 건강은 다른 많은 방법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음식을 위해 위험을 감수할 만큼 중요하지 않습니다. 항상 건강상의 이점을 고려하기 전에 안전을 우선시하세요. 두 번째, 마늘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 이러한 위험한 실수를 알게 된 후 마늘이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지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답은 열정적인 예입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될 때만 그렇습니다. 과학은 이점을 극대화하면서 위험을 없애는 최적의 프로토콜을 밝혀냈습니다. 적절한 준비가 전부입니다. 마늘을 으깨거나 썰 때 알리네이스라는 효소가 화합물을 알리신으로 변환시키는데 이것이 주요한 약용 성분입니다. 여기 대부분 사람들이 놓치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마늘을 으깨고 나서 요리하거나 섭취하기 전에 정확히 10분 동안 두어야 합니다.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 기다리는 시간이 알리신 형성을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놀라운 1900%만큼 증가합니다. 요리에 가장 적합한 시점인 생마늘은 최대한의 알리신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았듯이 그것은 다소 자극적일 수 있습니다. 적당한 온도는 섭씨 60도, 화씨 140도 정도로 부드럽게 가열하는 것입니다. 이 온도에서 15분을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 온도는 82%의 알리신을 보존하면서 소화 불편함을 없애줍니다. 3,700명 이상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이 방법이 생 마늘과 동일한 심혈관 건강 이점을 제공하지만 보고된 부작용은 없다고 밝혀졌습니다. 타이밍과 조합. 마늘은 하루 중 가장 큰 식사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이상적으로는 이 식사가 마늘을 포함한 식사여야 합니다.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와 같은 건강한 지방. 이는 마늘의 유익한 화합물이 지방에 잘 녹아들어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더 잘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효과가 40, 최적의 일일 복용량, 즉 위험 없이 이점을 제공하는 확립된 치료 용량은 하루에 신선한 마늘 한 쪽입니다. 이 양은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상당히 낮추기에 충분합니다. 독성 수준에 도달하지 않도록 시도해볼 완벽한 레시피. 마늘 한 쪽을 으깨고 10분 동안 두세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큰술에 바다 소금을 약간 넣어 섞으세요. 이 혼합물을 통밀빵에 발라 부드럽게 데우세요. 올리브 오일은 마늘의 흡수를 돕고 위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훌륭한 대안입니다. 신선한 마늘을 견딜 수 없다면 숙성된 마늘 추출물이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숙성 과정은 거친 화합물을 더 부드러운 파생물로 변환시켜줍니다. 부작용 없이 얻을 수 있는 이점들. 아니면 발효된 블랙 갈릭을 시도해보세요. 블랙 갈릭은 항산화 수치를 2배로 증가시키며 달콤한 당밀과 같은 맛을 제공합니다. 기억하세요. 마늘은 강력한 약초이지만 다른 약초들과 마찬가지로 사용법에 따라 치유하거나 해로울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마늘은 자연에서 가장 유익한 음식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천천히 시작하고 그 힘을 존중하며 항상 자신의 건강과 상황을 고려하세요. 결론과 더 나은 건강을 위한 다짐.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 이제 마늘을 사용하는 방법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지식을 얻었습니다. 마늘을 잠재적인 위험에서 진정한 건강의 동반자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피해야 할 6가지 위험한 실수를 다뤘습니다. 부적절한 보관에서부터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약물과의 중요한 상호작용까지 우리는 당신에게 마늘을 준비하고 섭취하는 과학적이고 안전한 방법을 보여주었으며 이를 통해 마늘이 심장에 미치는 최대의 이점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소화와 전반적인 웰빙. 기억하세요. 이것은 두려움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매일 내리는 작은 선택들이 건강과 삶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더 나은 건강을 향한 여정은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때로 주방에서 간단한 변화로 시작됩니다. 이제 결심을 다지게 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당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이런 실수를 해본 적이 있나요? 자신만의 마늘 루틴이 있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우리는 그 의견을 듣고 싶어요. 그리고 이 정보가 유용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게 채널이 이 정보를 필요로 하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래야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 더 나은 건강에서는 최고의 기분을 느끼는 것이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매일을 만들 수 있어요.